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고양시 일산서구 꽃동산에 왔습니다. 와, 꽃동산에는 다육이만 있는 게 아니고요. 관엽식물들 가을 대표 꽃 종류들도 진짜 많습니다. 아, 오늘은 고급 창 종류의 아이들을 영상에 담았는데요. 케빈 카이저, 프랭크, 봉황, 또 흑장미, 독일 샴페인 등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담았는데요. 제가 찜한 다육이 있습니다. 물들면 아주 예쁜 아이 독일 샴페인 보여드릴게요. 푸군입니다. 이 아이들 오만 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피멍이 들었습니다. 자, 사이즈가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자, 이런 아이들 오만 원씩 올려드릴게요. 이쪽에 첼리 군생 사만 원입니다. 첼리 군생. 와, 이렇게 건강해요. 자, 이 도짜리 이 아이들 사만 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옆으로 자, 블루엘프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이에요. 자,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 아이 만 이천 원입니다. 팅커벨 만 원입니다. 자, 물이 들었어요. 이 팅커벨 색감이 이렇게 생겼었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가 다 젖어가지고 색감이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요거 색감 많이 나온 거예요. 자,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이 아이들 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러블리베어 팔천 원입니다. 와, 진짜 예쁘죠? 요즘은 비가 시도 때도 옵니다. 시도 때도 없이 옵니다. 날씨가 좀 이상해요. <laughs> 일기 변화가 참 오락가락합니다. 마틸다 가겠습니다. 육만 원입니다. 마틸다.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자, 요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사이즈 굉장히 좋죠. 여기 완전 대자입니다. 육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레드콘입니다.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이에요. 아가도 물고 있고요. 자, 여기도 사이즈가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이쪽에 가겠습니다. 블랙선입니다. 블랙선 오만 원씩 올려드립니다. 자, 이런 아이들 오만 원이에요. 사이즈 중간 되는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십삼 센티미터 되는 아이 블랙선 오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알바뷰티 만 원입니다. 이렇게 통통해요. 자, 이렇게 통통한 아이들 만 원씩 올려드립니다.
여기 와, 고급 창이죠. 이 아이 다 탐나하는 아이들입니다. 케빈 카이저입니다. 케빈 카이저 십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렇게 생겼어요. 잎장이 이렇게 통통하고요. 다들 이렇게 피멍이 들었어요. 이 아이들의 특성상 물이 들면서 이렇게 피멍이 들죠. 자, 요런 아이들 다 이렇게 피멍이 들었습니다. 자, 십이만 원이고요. 사이즈 볼게요. 여기 이렇게 십사 센티미터 합니다. 자, 케빈 카이저 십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는 블랙 호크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씩 올려드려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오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여기 독일 샴페인은 자, 만 오천 원입니다. 색깔 물들었죠? 자, 이 아이. 자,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자, 연지곤지. 자, 여기 연지곤지 육천 원. 가격 여기 있네요. 육천 원입니다. 와, 이렇게 다글다글해요. 자, 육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는 프랭크 팔만 원입니다. 와, 사이즈 좀 봐. 진짜. 이거 자가 될래나 모자라네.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와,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지금 이거 십육 센티미터 자인데 이렇게 모자라요. 요런 대품이에요. 이 아이 팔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흑장미. 이 흑장미 좀 보세요. 와, 색감 좀 보세요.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 좀 봐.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이래요. 이만 사천 원. 요거. 와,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와, 이 아이 십육 센티미터 합니다. 자, 십육 센티미터 하는 흑장미 이만 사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요쪽에 있는 이 아이는 은월이라고 합니다. 자, 은월. 요렇게 생겼어요. 아우, 잎장이 요거, 요거 되게 통통해요. 되게 통통해요. 여기 속에 나오는 요 색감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이 아이는 만 원인데 요거 하나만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어차, 요렇게 생겼어요. 아우, 진짜 멋있어요. 와, 이거 좀 봐. 목대가 요렇게 튼실해요. 아주 다닥다닥 붙었어요, 잎이. 와, 여기 있는 아이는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여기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 자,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조금 작은 사이즈로 한번 재볼게요. 자, 이 아이가 아주 작아요. 이렇게 십사 센티미터 합니다. 색감 진짜 예쁘게 물들었죠. 이 아이 작은 사이즈예요. 자, 요런 아이들은 사이즈가 조금씩 더 큽니다. 네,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진짜 예뻐요. 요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 더스틴 로즈 만 팔천 원입니다.
와, 이렇게 생긴 아이들 색감 너무 예쁘죠? 만 팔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크라운 로즈 육천 원입니다. 자주빛으로 물이 들고요. 옆으로 갈게요. 여기는 블러드 마리아 만 이천 원입니다. 블러드 마리아래요. 여기가 통통하게 생겼어요. 예, 자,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요런 아이들. 요렇게 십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들 블러드 마리아 만 이천 원이고요. 와, 여기 자, 만 이천 원 마가렛 금. 와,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 요 마가렛 금은 요게 멋이에요. 요게 요, 여기 손톱 좀 보세요. 손톱이 어떻게 하고 있죠? 아, 진짜 빼쭉빼쭉 세워져 있죠? 요 마가렛 금의 요 멋이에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손톱 끝이. 자, 조금 물이 들면 여기에서 요렇게 생깁니다. 자, 조금 물 들면 요렇게 예뻐져요. 요 아이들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만 이천 원입니다. 에케몬스톤입니다. 자, 만 이천 원이에요. 저는 요 에케몬스톤이 참 예쁜 것 같아요. 문스톤하고는 또 틀리죠. 여기 입장이 요 문스톤, 문스톤은 약간 길쭉하면 요 아이는 약간 짤막하면서 더 통통하게 생겼어요. 에케몬스톤은. 자, 이렇게 생겼어요. 저는 요 문스톤하고 요 에케몬스톤이 뭔 차이인가 했, 했거든요. 근데 요 입장의 차이가 있습니다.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요 에케몬스톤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노을입니다. 사만 원이에요. 여기 자, 사이즈도 볼게요. 이렇게 자주빛으로 아주 물이 들었어요. 와, 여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 노을 사만 원씩 올려드립니다. 리오브라입니다. 만 원이에요. 얼굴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만 원씩 올려드릴게요. 와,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합니다. 사이즈. 자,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하는 아이 사이즈 아주 좋아요. 자, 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베루베루 이 아이는 이십만 원이에요. 자, 명품이에요. 명품. 어우, 입장 예쁘죠? 뭐, 이 아이는 좀 입장이 스텔라하고 조금 비슷하게 닮았네요. 자, 오리지널 머큐리 팔만 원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와, 이 아이 진짜 예쁜데요? 이 아이는 이름이 없네요. 이거 하나 남아서 이름이 없나 봐요. 자, 이 아이 흑장미 이만 사천 원이에요. 진짜 예쁘다.
자, 이렇게 자, 십육 센티미터 하는 흑장미 이만 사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라탐 이만 원입니다. 라탐, 자, 여기 십사 센티미터에 꽉 차 있어요. 라탐입니다. 자, 피카츄 이만 원이에요. 자, 여기도 이만 원씩. 여기 십사 센티미터에 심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는 한스 에보니, 이, 여기 삼만 오천 원이에요. 한스 에보니. 여기는 노마드 삼만 오천 원입니다. 자, 얼굴 요렇게. 자, 오드의 얼굴을 하고 있어요. 자, 환엽 블랙 밍크. 이 아이는 이만 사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예쁘죠? 자, 이만 사천 원입니다. 여기 머라리언 사만 원입니다. 이거 좀 봐, 이거 좀 봐. 여기다 물을 부어도 들어갈 것 같지도 않아. 얼마나 단단한지. 어, 얘 좀 봐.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이 머라리언 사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미니포즈 육만 원입니다. 여기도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 있어요. 자, 옆으로 갈게요. 프랭크 뭉크. 이 아이는 가격이 있나? 자, 이 아이는 자, 오만 원이라고 쓰여 있네요. 환엽 소마티 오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 자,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 봉황, 이거 봉황인가요? 봉황, 이 아이는 삼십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봉황. 와, 사이즈 볼게요. 여기 이게 지금 몇 센치 화분이죠? 자, 이렇게 되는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 봉황. 여기 삼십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팬다 드럼입니다. 이 아이는 삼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는 삼천 원이고요. 파랑새 육천 원입니다. 파랑새. 요 파랑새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합니다. 십일 센티미터 하는 파랑새가 육천 원이에요. 여기 환엽 랩소디 만 이천 원입니다. 이거 좀 보세요. 진짜 통통하죠? 이게 새엽으로 생긴 아이들보다 이렇게 환엽으로 생긴 아이들이 더 통통하고 짤막짤막한 게 더 이뻐요. 자, 이 아이 만 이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멕시코 도감마리아 팔만 원입니다. 멕시코 도감마리아. 여기 손톱 꽃 좀 보세요. 진짜 멋있네요.
와, 이렇게 멋있어요. 와, 손톱 꽃 좀 보세요. 어우, 진짜. 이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 십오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 팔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멕시코 도감 마리아입니다. 이 아이도 먼디 철화입니다. 이 아이 이십만 원이래요. 먼디 철화. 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철화로 되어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쌩얼이 들어가 있어요. 와, 진짜 예쁘다. 이십만 원이에요. 이쪽에 반쪽만 재볼게요. 자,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이상이에요. 여기 반만 재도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여기는 비로봉 철화 십사만 원입니다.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양쪽으로 철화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가운데 쌩얼이 들어가 있어요. 프리티 삼천 원입니다. 이거 하나만 뽑아서 보여드릴게요. 와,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예쁘죠? 밥이 진짜 무성해요. 아, 진짜 예쁩니다. 여기에 꽃동산에 이천 원짜리 다육이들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이천 원짜리는 찍을 수가 없어서요. 워낙에 다육이들이 종류가 많고 진짜 새로운 신상들이 많아서 이천 원짜리는 제가 아예 담지도 않습니다. 삼천 원짜리부터 영상에 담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사랑무입니다. 사랑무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여기는 잎장이 약간 하얗고 여기는 약간 색, 색감이 더 화사하고 예쁘죠. 조금 하얀 아이로 목대가 이렇게 건강해요. 와, 사이즈 이렇게 좋습니다. 자, 가지가 이렇게 많아요. 이 아이 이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있는 아이도 이만 원입니다. 여기 있는 아이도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와, 진짜. 블루 서프라이즈 삼천 원입니다. 와, 보라색으로 예쁘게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예쁘죠? 여기 빨간 포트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삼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요 색감 물들은 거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laughs> 천국의 계단이래요. 천국 가려면 요 계단 타고 올라가야 되나 봐요. <laughs> 진짜 예쁜데요. 색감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어와, 요렇게 생긴 아이가 다져지면서 요렇게 예쁜 색을 하고 있습니다. 천국의 계단은 여기 지금 요 목대가 계단처럼 요렇게 사다리처럼 되어 있죠. 요렇게 생겨서 이 아이가 천국의 계단이라고 합니다. 아우, 진짜 예뻐요. 여기 개발선인장 이 아이 흰색 꽃이 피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는 만 사천 원입니다. 여기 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와, 이 아이도 꽃 피면 진짜 굉장하겠어요. 만 사천 원이고요. 여기에 있는 개발선인장은 만 이천 원입니다.
자, 화분은 똑같은데 심어져 있는데요. 사이즈도 똑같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이고 여기에 있는 아이는 만 사천 원이에요. 와, 여기에 흰색 꽃이 더 귀한가 봐요. 와, 라울 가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아이는 돼지 라울이래요. 이 아이는 왜 돼지 라울일까요? 아, 저도 궁금합니다. 여기 십팔 센티미터, 어머, 이거, 이거 십팔 센티미터도 넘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화분이, 어머나. 자, 사이즈가 이렇게 되는 사이즈인데 화분이 굉장히 크죠. 근데 요렇게 다닥다닥 붙었어요. 요렇게 실 구멍도 없어. 바람 구멍도 없어요. 자, 요 아이 이만 원인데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여기. 와, 이거 좀 봐. 얘가 왜 돼지 라울일까요? 저 사장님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왜 돼지 라울인지 저도 궁금합니다. 와, 얘가 돼지처럼 똥똥해서 그런가? 여 입장이 다른 라울하고는 좀 틀려요. 여기 입장이 되게 통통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돼지 라울인가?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자, 돼지 라울 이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레인드랍입니다. 와, 여기 혹이 뽕뽕뽕뽕뽕뽕 다 달렸어요. 와, 돌기가 아주 다닥다닥 붙었네요. 만 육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오래된 아이 레인드랍 만 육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레티지아는 여전히 예쁩니다. 노랗게 물이 들어서 와, 밥도 아주 짱짱해요. 여기 있는 아이들도 삼천 원씩 올려드립니다. 샴페인 이천 원입니다. 와, 여기 샴페인 요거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입장 끝에 요렇게 자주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아우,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이천 원에 올려드릴게요.